안녕하세요 여러분. 한국 생활 육 년차 모로코인 아스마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한국 케이지에스피라는 장학금 받아서 여기 와서 한국어도 배우고 대학원 다니려고 왔습니다. 제일 중요한 거는 한국에 있다 보니까 약간 안전은 빠질 수가 없죠. 여자로서도 외국인으로서 그냥 여기 생활하면서 엄청 위험을 느낀 적 없어서 되게 감사하면서 <laughs> 만끽하고 있습니다. 어, 확신이 들죠. 그럼요. 여기서 살면서 보호받는 느낌도 있고, 그리고 여러 가지 기회도 많고, 외국인으로서도 확실히 한국은 더, 더 안전하죠. 예를 들어서 한국에 살면서 그런 장면 많이 봤었어요. 사람들이 걸으면서 뒷주머니에 핸드폰 넣고 막 다니잖아요. 그거는 솔직히 모로코에서 절대 불가능한 일이에요. 그냥 훔쳐달라고 하는 것 같아요. <laughs> 그냥 사람들 아무렇지도 않게 그렇게 다니는 거, 솔직히 제 핸드폰도 아니고 제가 더 불안해요. <laughs> 모로코 가면 절대 하면 안 된다. 막. <laughs> 한국에 오기 전에 엄청 깨끗하다고, 그리고 막 네이처 많고 그런 이미지 있었던 것 같아요. 일단 모로코보다 green spaces 많고 그리고 엄청 발달되어 있다는 것도 상상했었는데, 근데 솔직히 와보니까 똑같아요. 상상이랑 똑같죠. 근데 모로코에서 있었을 때 드라마로만 접혀 있어서 계속 자막으로 보니까, 근데 여기 와서 자막이 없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그때는 사실 그게 첫 culture shock이었어요. <laughs> 모로코에서 그냥 밤에 돌아다니고 막 그런 적은 거의 없어요. 혼자서. 무조건 부모님이랑 있고 아니면 오빠랑 있고. 근데 한국에서 그냥 혼자서도 이어폰 꽂고 돌아다녀도 아무 일 안 일어나고 엄청 안전한 것 같아요. 네. 한국에 와서 제일 큰 차이점은 씨씨티비 엄청 여기저기 많다는 점? 제가 듣기로는 열 걸음씩 씨씨티비 있다고 한다는 그런 기사들이 있는데, 그래서 막 뭘 하든 people are watching, the police are watching. <laughs> 그래서 안전하다고 생각하고, 한국에서 약간 서로 존중 같은 거 있는 것 같아요. 모로코에서 뭐 예를 들어서 노출 많은 그런 의상 입거나 할 때 조금 시선 많이 끌리는 것 같은데, 그래서 약간 더 나쁜 일 일어날 수도 있는 그런 성향이 있는데, 근데 한국에서 어떻게든 입거나 사람들 그냥 보고 근데 터치 안 하는 그런 성향이 있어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네, 엄청 많죠. 예를 들어서 모로코에서 걸어 다니면서 누가 번호 물어볼 때 아니라고 할 때는 조금 더 insist 하는 편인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지치는 것 같아요. <laughs> 계속 아니 왜 안 주냐, 나 마음에 안 드냐, 나 같은 남자 없을 거야. 막 <laughs> 그런 멘트 막 여러 가지 있어요. <laughs> 진짜 거절, 거절하는 것 같아요. <laughs> 엄청 다르죠. 제가 막 지하철역으로 이렇게 나가고 있었었는데 계속 쳐다보면서 제가 느꼈었거든요. 그냥 갈 길 갔는데, 근데 저한테 와서 마음에 든다고 번호 주시면 안 되냐고, 근데 아니라고 했을 때 바로 아, 네 하고 갔었어요. 신기해요. 제가 감사해요. <laughs> 아니라고 했을 때 갈 길 간 거 <laughs> 제가 감사하죠. <laughs> 제가 진짜 신기했었어요. 왜냐하면 모로코 그런 방식은 익숙해서 아, 편하게 집 가고 싶다 그런 생각만 하고 있었는데, 근데 그냥 아니라고 했을 때, 남자친구 있다고 했을 때 아, 네 하고 갈 길 가셨는데 진짜 당황했어요. 그냥 엄청 쿨해서 막 거절 당했다고 뭐 자존심 상하다고 막 그런 거 아니니까 계속 붙잡아주면 조금 피곤한 일인데, 근데 이렇게 한 번에 안 된다고 안 준다고 하면 가시니까 엄청 감사하고 마음이 편해요. 그냥 신기했어요. 엄청 그냥 와, 사람들 이렇게 살았구나. 내가 잘못 살았구나. <laughs> 내가 진짜 진작 왔었어야 되는데 <laughs> 그런 느낌을 받았던 것 같아요. 처음 왔었을 때 아침에 사람들이 그냥 일 있고 막 목적 있고 막 다니는 그런 성향이 있는데, 근데 밤에도 막 회식 있고 아니면 친구들이랑 이렇게 외식하면서 술 먹고 막 그러니까 도대체 진짜 그런 힘을 어디서 얻냐. <laughs> 저는 약간 introvert로서 내 할 일만 하면 완전 방전인데 <laughs> 근데 처음에 왔었을 때 제가 모로코에서 많이 돌아다니는 스타일은 아니어서 안전하다고 알아도 계속 조심했던 것 같아요. 지금은 좀 괜찮아졌는데, 음. 제가 처음 왔었을 때 부모님도 저도 그렇고 약간 모로코 이미지, 밤 문화 막 이런 거 위험하다 그런 이미지 있으시니까 계속 걱정하셨어요. 일찍 들어와 <laughs> 그런 얘기 하셨는데, 근데 계속 제가 친구들이랑 돌아다니고 하면서 이제는 좀 익숙해지셨어요. 네. 처음에 제 말을 믿으시지 않으셨어요. <laughs> 보여드려도 계속 아 조심해 그런 약간 부모님이다 보니까 <laughs> 이해하죠. 사실 지금도 가끔 그렇긴 한데 근데 처음처럼 안 하시죠. 네. 일단 성격은 조금 다른 것 같고 <laughs> 그래서 제가 여기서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약간 조금 조용하고 겸손하고 천천히 말하고 그런 성향이 있는데, 모로코인들은 조금 활발하고 항상 액티브하고 시끄럽고 가끔 <laughs> 그래서 그런 거 조금 다른데, 근데 비슷한 점은 제가 한국에 처음 왔었을 때 이렇게 다 같이 먹을 때 한 그릇으로 다 같이 먹는 거, 그거 모로코랑 완전 비슷해요. 다른 외국인들은 culture shock이라고 하는데 저는 오히려 익숙한 장면이어서 네. 그거 약간 말하기가 조금 민망한데 <laughs> 모든 나쁜 일 일어날 수도 있죠. 보호가 없어서 핸드폰이 있으면 훔칠 수도 있고, 그거 제일 다행인 <laughs> 다행히 시나리오인데 뭐 납치 당할 수도 있고 막 그러니까 항상 일어나는 일 아니지만 그런 가능성이 있어서 조심하면서 사는 것 같아요, 모로코에서. 주로 아홉 시, 열 시 그 전에만 들어가면 괜찮긴 한데 그 이후에 뭐 예를 들어서 술 먹고 막 취한 사람들 조금 폭력적으로 되는 그런 성향이 있어서 아니면 훔치려고 막 그런 사람들 그냥 돌아다니고 그래서 일찍 돌아가는 게 좋죠. 저 솔직히 진짜 지금 상황에서 떠나는 상상 절대 못해요. 이미 제 라이프를 만들었고 되게 정 많이 들었던 장소이다 보니까, 그리고 제 직장도 여기서 있고 그래서 진짜 상상도 안 돼요. <laughs> 일단은 커리어 잡고 그리고 한국어도 더 잘해지고 나중에 가족도 만들고 싶고 그러니까. 오늘은 한국에서 살기 얼마나 안전한지 얘기했습니다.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laughs> 감사합니다.